My brand new day. My brand new day. 비밀스런 문을 열면 마법 같은 일이 널 기다려. My brand new day. 매일 원했던 꿈들이 널 따라올 거야. 한번 믿어봐. 따라와 lesson one 고민돼도 남기고 lesson two 힘이 들 때도 느껴봐 널 빛나는 걸 바로 오늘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baby. 꿈꾸는 거야 새로운 너를 찾아서 너라면 충분해 yeah yeah very baby 행복을 찾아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얘들아, 페어리루를 아니? 이 아이들이 페어리루야. 쉽게 말하면 요정 같은 거라고나 할까? 페어리루는 리틀 페어리루라는 곳에 살고 있어. 만약 너희가 페어리루를 만나고 싶다면 페어리루 문을 찾으면 돼. 그리고 문을 열 땐 페어리루 마법의 주문을 외워봐. 리루리루 페어리루!
마법 시험. 저것 봐! 왜 다들 밖에 나와 있지?
그러게, 다 나와 있네. 오늘은 학교 수업을 안 하는 건가?
그게 아니라 그동안 배운 걸 시험해 보려는 거예요.
아, 페어리루 마지한테 들었어요.
들었어요.
시험을 봐도 괜찮을까?
다들 잘할 수 있을까?
걱정 말아요. 다 잘할 수 있을 거예요. 각자 자신의 방식으로 마법을 배우고 익혔으니까요.
음, 향기 참 좋다. 맨날 이렇게 밖에서 수업하면 좋을 텐데.
아마 그랬다간 리프는 공부할 생각은 안 하고 놀기만 할걸?
응? 하긴 그래. 우와우와.
근데 오늘은 무슨 수업을 하려는 거지? 선생님들은 그냥 다들 밖에 나가서 기다리고 있으랬잖아. 몸을 움직이는 마법을 가르쳐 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게 뭔데? 응? 몸을 움직이는 마법 말이야. 음, 멀리까지 날아가는 마법 같은 거? 우와, 그거 정말 재밌겠다. 넌 오늘 어떤 걸 배워보고 싶어?
나는 말이야, 마법의 역사에 대해서 자세히 배우고 싶어. 지금까지 수많은 페어리루들을 찾아내고 또 연구를 거듭해온 마법을 역사적인 관점에서 고찰해보는 거지.
어려울 것 같아.
응, 역시 너 똑똑해.
아니야, 아직도 많이 부족한걸.
너흰 별로 긴장이 안 되는 모양이다.
뭐야? 무슨 소리야?
오늘은 뭘 배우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 우리가 공부한 결과를 보여주고 평가받을 거거든.
평가?
모두 한자리에 모였군요. 그럼 지금부터 마법 시험을 시작하겠어요?
네, 시험이요! 아, 난 큰일 났다.
시험이라면 어떤 시험이지?
갑자기 시험이라니. 시험 잘 볼 수 있을까?
아마도.
시험을 못 보면 어떻게 되는 걸까?
그렇게 걱정할 필요 없어요. 지금까지 배운 것들을 잘 기억해내서 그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친구들과 같이 하는 시험이니까요.
같이 해요?
어.
이번 마법 시험은 여러 명씩 조를 짜서 나눈 다음에 주제를 정하고 힘을 합쳐서 하는 거다. 솔솔솔.
아, 여럿이 하면 괜찮을 것 같아. 바이올렛, 해바라기야, 나랑 같은 조가 돼줄래?
당연하지.
다 같이 열심히 해보자.
올리브, 나하고 같은 조 할래?
좋아, 그러자.
뿌야, 너도 같이 하자.
그래.
우리 같은 조에서 하자.
그래, 우린 이렇게 셋이서. 그래야겠지. 좋아.
같이 열심히 한번 해보자. 그러자. 나도 너희하고 할래.
꽃미모들, 우린 당연히 한 조에 들어가야겠지.
우리들이 모이면 틀림없이 아름다운 마법을 쓸 수 있을 거야.
뷰티풀.
뷰티풀.
전 조를 짜지 않아도 충분히 마법을 쓸 수 있어요. 그냥 저 혼자서 할래요.
안 돼, 솔솔솔. 이건 친구들과 같이 하는 것에 의미가 있다, 솔솔솔.
저 로즈, 어? 우리랑 같이 하자.
아니, 내가 왜 너희하고 같이 하니?
하지만 혼자 있으면 시험을 아예 보지도 못할 텐데.
그거야. 네가 우리 조에 있으면 마음이 든든할 것 같아.
같이 하자, 부탁해.
시험을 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들어가 주는 거다. 고마워. 그 대신 난 뭐든 최고가 돼야 하니까 시험에서 꼭 일 등을 해야 돼. 그러니까 너희도 좋은 성적이 나올 수 있게 열심히 해줘.
응, 열심히 할게. 걱정 마.
그럼 오늘 잘 부탁해.
조별로 주제를 정했으면 모두의 마법의 힘을 모아서 강하게 만들어야 한다, 솔솔솔.
여러분은 그동안 착실하게 마법의 힘을 키웠습니다. 자신을 믿고 친구들을 믿고 해보기 바랍니다.
네.
우리가 가진 마법의 힘을 합치면 아무도 못 당할 거야.
뭐가 됐든 우리의 아름다움을 돋보이게 하는 마법으로 정하자고.
우린 바다에 사는 머메이드 페어리루니까 물을 이용한 마법이 좋지 않을까?
응, 응. 그게 좋겠다.
틀림없이 멋진 마법이 나올 거야.
우린 어떤 마법을 할까?
너무 고민된다. 이건 어때? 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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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그거 좋은데?
우린 그걸로 하자. 가장 잘하는 거니까. 이번에도 잘 될까? 일단 해보자. 으, 어떡하지? 다른 조는 벌써 주제를 정한 것 같아.
우리도 빨리 정해보자.
어.
어떤 마법이 좋을지 생각나는 거 있어?
음, 음, 어떤 거 하지?
아이, 정말 답답해서 진짜.
어.
뭘 하든 우린 모두가 깜짝 놀랄 정도로 멋지고 화려한 마법을 해야 돼.
그게 어떤 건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
<laughs> 열심히 하는 모습들이 보기 좋은데요?
서로 호흡도 잘 맞는데요, 솔솔솔.
모두들 어떤 마법을 쓸지 궁금해요.
궁금해요.
기대가 되네요. 하지만 강력한 마법을 썼다고 합격이 되는 건 아니에요. 진정한 페어리루 마법이 뭔지 모두에게 알려주기 위해 치르는 시험이니까요. <laughs>
리루리루 페어리루. 우와,
대단한 건 아니네.
리루리루 페어리루.
아, 리루리루 페어리루!
굉장하다.
그렇게 놀랄 정도는 아니야.
리루리루 페어리루! 에이, 올리브 시작한다!
시작해. 난 준비됐어. 리루리루 페어리루. 부야, 간다. 알았어. 리루리루 페어리루. 핫!
예쁘다.
아, 뭐, 저 정도면 나쁘진 않네.
우리의 아름다움을 한층 돋보이게 하는 마법을 보여주자고.
이런 게 바로 최고의 페어리루 마법이지.
리루리루 페어리루!
자, 이제 여러분들 차례예요.
네, 해바라기야, 준비됐지? 응.
리루리루 페어리루!
튤립 튤립 뷰티풀.
가시콕콕 로즈!
바이바이, 바이올렛.
바람아 불어라 리루!
리루리루 페어리루 플라 플라워 해봐 해봐 해바라기 바람 타고 춤춰라 리루.
우와, 재밌어 보이는데?
나도 해보고 싶어.
모두가 놀란 것 같아.
당연하지. 내가 생각해낸 마법이니까.
바람을 더 강하게 만들면 해바라기를 더 높이 올라가게 할 수 있을까?
물론이야. 원래 그렇게 하려고 했어. 그럼 시작하자.
알았어.
뭐? 저기 잠깐만.
아, 너무 빠르잖아.
저거 좀 봐. 뭔가 이상한 것 같아.
아니, 저건...
멈출 수가 없다. 어서 멈춰.
안 돼. 바람이 멈추질 않아.
큰일입니다, 솔솔솔.
이럴 수가.
큰일 났다.
네가 그쪽을 맡아.
알았어.
리루리루 페어리루.
이쪽은 우리가 하자.
리프, 저대로 뒀다간 페어리루 트리에 부딪히게 될 거야. 알고 있어. 멈춰! 멈춰!
리루리루 페어리루
멈춰라!
멈춰라!
리루리루 페어리루 멈춰라!
리루리루 페어리루 멈춰라!
리루리루 페어리루 멈춰라!
아무래도 우리의 도움은 필요 없는 것 같네요, 페어리루 마스터.
리루리루 페어리루 멈춰! 위험해!
됐다! 사라졌어!
다들 괜찮나, 솔솔솔?
얘들아, 정말 미안해.
다들 무사한 거야?
정말로 미안해. 미안해.
뭐해? 시작하자.
어, 로즈.
리루리루 페어리루! 에이!
리루리루 페어리루!
우리도 같이 하자.
그럴까?
오늘 시험은 모두 합격을 줘야겠네요.
그러게요. 저게 진정한 페어리루 마법이죠. 다른 누군가를 위해 쓰는 마법. 저 아이들은 모두 그걸 알고 있는 거예요.
리루리루 페어리루, 페어리루 마지!
이건 페어리루 비즈?
시험은 모두 합격이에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세요.
우와, 신난다!
리루리루 페어리루! 역시나 안 되네. 그렇겠지. 원래 페어리루 열쇠는 페어리루가 마법으로 만드는 거니까. 그럼 더 이상 페어리루를 못 만나는 건가? 아, 아니야. 절대로 포기해선 안 돼. 난 반드시 페어리루를 찾아낼 거야. 그리고 꼭 말할 거야. 안녕. 내 이름은 지연우야. 이름이 뭐니? 앞으로 내 친구가 되어주지 않을래?
하이리루 보아와. 방금 그건 꿈인가? 어, 음, 근데 진짜 내 옆에 있는 것 같았어. 그 커다란 생명체가 뭐라고 말을 했는데 뭐라고 한 걸까? 날씨 참 좋다. 오늘은 학교에 안 가는 날이라 시간도 많은데 뭐 하면서 시간을 보내지? 문은 어디에 있지?
정말? 그렇게 이상한 꿈을 꿨다고?
응, 그 커다란 생명체가 나왔는데 진짜 옆에 있는 것 같았어.
근데 그 생명체는 어떻게 생겼을까?
해바라기도 바이올렛도 한 번도 본 적 없어? 본 적 없어. 뭔지 몰라도 만나면 재밌을 것 같아.
별로 안 만나고 싶어. 그렇게 커다란 건 너무 무서워.
하나도 안 무서워. 웃는 얼굴이 상냥해 보였거든.
근데 그게 페어리루 문 바깥쪽에 있었다고 했지. 어쩌면 페어리루 세계엔 살지 않을지도 몰라.
뭐?
선생님들이 페어리루 문은 여러 세계하고 연결되어 있다고 말씀해 주셨잖아. 어쩌면 어딘가의 다른 세계일지도 몰라.
그렇구나. 근데 그 페어리루 문은 사라져버렸어. 이제 그 커다란 생명체를 만날 수 없는 걸까? 그거야 모르지.
어.
거기랑 이어진 다른 페어리루 문이 아직 남았을지도 모르잖아. 그 문을 찾아보자. 응, 찾아보자. 어디 있을지도 몰라.
그럼 나도 도와줄게. 다 같이 찾아보자.
응.
정말 못 말리겠네요.
호기심이 많으면 좋은 거 아니겠어요? 그대도 예전에는 호기심이 많았잖아요, 소냐?
마스터만큼은 아니었어요, 렌. 그건 그렇고 리프랑 해바라기는 학교 공부를 저렇게 열심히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저대로 내버려둬도 괜찮겠어요? 페어리루 마스터. 저 아이들에겐 아직 이른 것 같은데요.
맞는 말이에요. 하지만 리프는 벌써 휴머루를 만난 적이 있어요.
네?
세 명이 어딘가로 가고 있는데.
어디로 가는 걸까?
누구세요?
네, 로즈야, 잠깐 들어갈게.
무슨 일인데 그래?
있잖아, 너희 집에 있는 문을 좀 열어보려고 왔어.
문을?
네.
야, 잠깐만! 너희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로즈네 집도 아니었어. 이제 플라워 페어리루 마을에 있는 집들은 다 찾아본 것 같아.
그럼 이번엔 밖으로 나가서 찾아보자.
그게 좋겠다. 로즈, 고마워. 또 보자.
쟤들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우와. 여기도 없어.
좀 더 잘 찾아보면 나올 거야.
할 수 있어. 응. 아, 미안해. 아무것도 없어.
여긴 아닌가 봐. 우리 저쪽에도 가보자.
여기도 있다. 그래? 차가. 음, 이제 그 문은 사라지고 없는 거 아닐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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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찾아보지 않은 것이 많이 남았으니까 내가 저쪽을 보고 올게.
그럼 난 이쪽으로 갈게.
다시는 못 만나는 건가? 그런 건 정말 싫은데. 대체 어디 있는 거야? 만나고 싶어! 어?
문이 생겼어. 이게 혹시 다른 세계와 이어지는 페어리루 문인가? 어, 이걸로 열면 되는 건가? 리루리루 페어리루! 문이야 열려라 리루!
열면 안 돼요, 리프.
어, 페어리루 마스터, 왜 안 되는데요? 이건 다른 세계로 이어지는 페어리루 문이 아닌가요?
왜냐하면 리프는 아직 그 문을 열 수 없기 때문이에요.
네? 어, 아, 그 커다란 생명체를 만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어...
리프는 어째서 그 생명체를 만나고 싶어하는 거예요?
네?
어쩌면 그건 무서운 존재일 수도 있어요. 리프를 붙잡아서 끔찍한 일을 겪게 할지도 모르고요.
절대 그럴 리 없어요. 왜냐면 정말 상냥하게 웃었고 저한테 힘내라고 응원해줬으니까요.
그랬군요. 그럼 언젠가 만날 수도 있겠네요.
네?
리프가 더 많은 마법을 할 수 있게 된 후에 자신만의 페어리루 문을 만들 수 있게 되었을 때 말이죠.
자신만의 페어리루 문이요?
네. 페어리루는 어느 누구든 자신만의 페어리루 문을 가지고 있답니다. 그건 여러분도 언젠가는 알게 될 거예요. 그날이 올 때까지 조금만 더 기다리세요.
네!
그리고 내가 오늘 여기에 왔다는 건 비밀이에요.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면 내가 페어리루 마지한테 혼나거든요.
네? 리프! 어, 해바라기야!
리프!
바이올렛! 어...
그새 무슨 일 있었어?
비밀이에요.
어, 응, 아무 일 없었어. 갑자기 배가 고프네. 오늘은 그만 돌아가자. 뭐? 이제 문 안 찾아도 돼? 문은 다음에 찾아도 될 것 같아. 언젠가는 찾을 수 있을 테니까. 그래?
네가 안 찾아도 된다면.
그만 돌아갈까?
그래.
언젠가 만날 수 있을 거야.
어? 어, 방금 누가 날 부른 것 같았는데. 오늘의 페어리루. 오늘은 어떤 페어리루가 나타날까? 아, 찾았다! 이 아이는 로즈야. 종류는 플라워 페어리루. 장미 페어리루 씨앗에서 태어난 자존심이 센 여자아이야.
누구에게도 지기 싫어해서 페어리루 마법 연습이든 꾸미기든 다 열심히 하고 있어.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는 페어리루야. 가끔 강력한 마법을 쓰는 리프를 보고 자기 경쟁자로 생각하고 있어. 말로는 자긴 혼자 있어도 괜찮다고 하지만 다른 친구들과 어울리는 것도 나름 재미있겠는데 라고 생각하기 시작한 것 같아. 앞으로 서로 더 친해지면 좋겠다. 너희도 페어리루가 있는지 찾아봐. 리루리루 페어리루!
일 년마다 열리는 축제날이 다가왔어.
야호! 그날 신나게 놀아야지.
아름다운 페어리루를 뽑는 콘테스트도 열릴 거래.
콘테스트? 그럼 아름다운 내가 나서야겠는걸?
아름다운 걸로 따지면 내가 일 등이지.
무슨 소리? 내가 여기서 가장 아름답거든.
<laughs> 다음은 페어리루 페스티벌. 피어나라 벚꽃.
리루리루 페어리루! 꼭 봐야 돼.
Three, two, one, 리루리루 페어리루 한 번 더 리루리루 페어리루.
달이 등자명종에 눈을 반짝 뜨고서 꿈속의 고민들은 접어도 good morning. 예쁘게 차려입고 외출 준비 오케이. 귀엽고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하자. 반짝반짝 가장 빛나는 미래 내 모습을 꿈꾸는 우리들은 오늘도 원더풀. 순조롭게 출발 순식간에 도착 좀 더 멀리 뛸 수 있어. 한 발짝 페어리루 체인지로 두 발짝 꿈꿔왔던 나의 모습 미래를 여는 문을 열쇠로 돌려보면 눈앞에 펼쳐지는 신비한 세계. 하나 둘 셋 리루리루 페어리루 가득해. Happy happy happiness. 마법을 품은 문이 열리는 소리 귀를 기울여봐 놓치지 않도록. 오늘도 리루리루 페어리루.